일 번 메탄의 완전연소 반응식입니다. 메탄 일 몰은 산소 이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일 몰과 물 이 몰이 생성됩니다. 에탄 일 몰은 산소 삼 점 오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이 몰과 물 삼 몰이 생성됩니다. 여기에 보면 삼 점 오 몰이라는 소수점이 발생을 하죠. 이 소수점을 없애주기 위해서 각각의 몰수에다가 이를 곱하게 되면 일 곱하기 이는 이, 삼 점 오 곱하기 이는 칠, 이 곱하기 이는 사, 삼 곱하기 이는 육이 되죠. 프로판 일 몰은 산소 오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삼 몰과 물 사 몰이 생성됩니다. 부탄 일 몰은 산소 육 점 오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사 몰과 물 오 몰이 생성됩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 소수점이 발생했기 때문에 각각의 몰수에 이를 곱하게 되면 이, 십삼, 팔, 십이 됩니다. 그림에서 보면 이 선이 화학양론 조성비 선입니다. 이 선은 연소 하한계 선이고요. 이 선은 연소 상한계 선입니다. 이 곡선은 포화전기압선이죠. 포화전기압선과 연소 하한계 선이 만나는 점을 하부인화점, 연소 상한계와 포화전기압선이 만나는 점을 상부인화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데 이 곡선 있죠. 이거 우측이 자연발화 영역입니다. 화학양론 조성비와 이 곡선이 만나는 최저점을 자연발화점인 에이아이티라고 합니다. 이 번 화학양론 조성, 완전연소 조성 같은 말이죠. 예를 들어 프로판의 화학양론 조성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단 화학양론 조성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완전연소 반응식이 필요합니다. 프로판의 완전연소 반응식은 프로판 일 몰 플러스 산소 오 몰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삼 몰과 물 사 몰이 생기죠. 프로판 일 몰 연소 시 오 몰의 산소가 필요한 것을 완전연소 반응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로 이론 공기량인데요. 공기 중에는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있기 때문에 조금 전 오 몰 있죠? 이 오 몰에다가 이십일 퍼센트 즉 영 점 이이를 나누게 되면 이십삼 점 팔 몰이라는 공기량이 계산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게 되면 프로판 일 몰 연소 시 산소는 오 몰이 필요하고 공기는 이십삼 점 팔 몰이 필요합니다. 사 번 화학양론 조성은 연료 플러스 공기분의 연료 곱하기 백입니다. 여기에서는 연료가 프로판 일 몰이고 공기는 이십삼 점 팔 몰로 계산되었죠. 그래서 연료 플러스 공기분의 일, 프로판 플러스 공기분의 일, 일 플러스 이십삼 점 팔분의 일 곱하기 백는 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연발화 온도 에이아이티는 외부에서 점화원을 부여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불이 발생하는 최저 온도를 말합니다. 자연발화 온도는 산소 농도, 압력, 접촉 면적, 탄화수소의 분자량이 클수록 낮아집니다. 예상문제 일 번 메탄 일 몰의 완전 연소식에서 산소 몰수는 메탄 일 몰은 산소 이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일 몰과 물 이 몰이 생긴다고 했죠. 그래서 답은 이 몰입니다. 이 번 메테인의 완전 연소 중 필요한 공기량은 체적의 몇 배인가? 메탄, 메테인 같은 말입니다. 메테인의 완전 연소 반응식을 보게 되면 메테인 일 몰이 연소하기 위해서는 이 몰의 산소가 필요하죠. 그래서 필요한 산소는 이 몰, 필요한 공기는 산소 이 몰에 영 점 이이를 나누게 되면 구 점 오이사 몰이 되죠. 공기 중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있기 때문에 산소 몰수 나누기 영 점 이이를 하게 되면 공기의 몰수가 나오는 겁니다. 교재에 오타가 있네요. 필요한 산소는 이 몰이고 이 몰에 영 점 이이를 나누게 되면 필요한 공기가 되는 거죠. 산소 아닙니다. 공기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번 탄화수소계 가연성 가스의 완전 연소식에 해당되는 수치는 메탄은 산소 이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일 몰과 물 이 몰이 생긴다고 했죠. 그래서 답은 이 몰 일 번입니다. 사 번 이십 도씨 일 기압의 프로판 일 몰을 완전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산소의 몰수는 프로판 일 몰은 산소 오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삼 몰과 물 사 몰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답은 산소 오 몰인 삼 번입니다. 오 번 다음은 부탄이 완전 연소할 때의 연소 반응식이다. 기역, 니은, 디귿의 값은 부탄 이 몰은 산소 십삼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팔 몰, 물 십 몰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십삼 더하기 팔 더하기 십는 삼십일이 되죠. 육 번 일 기압 이십 도씨인 조건에서 메탄 이 세제곱미터가 완전 연소하는 데 필요한 산소 부피는 몇 세제곱미터인가? 메탄 일 몰은 산소 이 몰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일 몰과 물 이 몰이 생성되죠. 그럼 이 몰일 때는 이 식을 곱하면 되죠. 그래서 일 곱하기 이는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일 곱하기 이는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몰비와 부피비는 같기 때문에 메탄 이 몰이 연소하는 데 필요한 산소는 사 몰, 메탄 이 세제곱미터가 연소하는 데 필요한 산소는 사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칠 번 그림에서 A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A는 하부 인화점이죠. 삼 번에 보면 화학양론비에서의 최저 연소 온도이다. 화학양론비가 아니고 연소 하한계에서의 최저 연소 온도입니다. 연소 하한계 선과 포화전기압 선이 만나는 최저 온도가 A입니다.
씨오, 씨오투, 에이치오, 에이치투오. 그죠? 자, 몇 개예요? 한 개니까 일 쓰고, H가 네 개니까 뭘 쓰면 될까요? 이 쓰면 이, 이는 사, 네 개가 됐죠? 탄소와 수소 개수는 왼쪽 개수를 오른쪽에 적용하는 거고요. 산소 개수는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으로 역으로 적용합니다. 이게 완전 연소 반응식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럼 역으로 적용해보죠. 일, 이는 이, 이, 일은 이, 합하면 네 개. 그럼 네 개가 되려면 여기에 이를 붙이면 이, 이는 사, 네 개. 그래서 왼쪽 개수, 오른쪽 개수 딱 맞죠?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씨 세 개, H 여덟 개, 오투, 씨오투, 에이치투오. 자, 몇 개? 세 개. 몇 개? 여덟 개니까. 여덟 개니까 사. 삼, 이는 육, 사, 일은 사. 몇 개? 합하면 열 개. 역으로. 역으로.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오, 그죠? 완전 연소 반응식 만드는 거면. 좀 이상한 거 한번 해볼까요? 에이치 투 에스, 오투. 뭐 이상한 겁니까? 별로 이상하진 않죠? 이제는 H하고 O 뭐가 발생을 해? 에이치 투 오. 에스오 뭐 발생을 해? 에스오투. 그죠? 왜? 개수만 채우면 되잖아요. 두 개니까 일. 한 개니까 일. 그죠? 일, 일은 일, 일, 이는 이. 합이 세 개니까 삼 되려면 여기에요. 이분의 삼 또는 일 점 오. 그죠? 근데 완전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라는 주관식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안 돼요. 완전 연소 반응식을 쓸 때 이 앞에 붙는 수치는 몰수인데 소수나 분수를 쓰지 않습니다. 그럼 얘를 정수로 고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를 곱하면 되겠죠? 간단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주관식이에요. 근데 객관식은요, 요 정도까지만 알아도 충분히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